푸우쌤의 거꾸로 한국사. 이번 시간에는 어, 고려의 통치체제를 완성한 성종 임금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느 나라에서든 이 성종이라고 하는 이름이 붙는 임금들은, 묘호가 붙는 임금들은 체제를 완성, 이룰 임금이 되겠죠. 이룰성, 성종이 되겠습니다. 어, 태조 왕건에 의해서 세워진 고려는 어, 이제 호족연합정권의 티를 광종 때 좀 벗게 되죠. 왕권 강화로. 근데 광종 사 대 광종 임금 때 지나치게 왕권이 강화돼 있었어요. 어, 이런 부분은 이제 육 대 성종 때 이르러서는 왕권과 신권이 어느 정도 좀 균형을 잡아가면서 이제 왕을 중심으로 정치를 펼치는, 백성들을 위한 민본 정치를 표방하는 유교 정치 체제가 어느 정도 이제 진행이 되게 됩니다. 어, 이러한 그 태조 왕건이 불교를 여전히 숭상을 했다라면 이제 성종은 어, 유교 정치를 본격적으로 수용함으로써 어, 고려의 통치체제를 완성한 임금이 되겠습니다. 어, 먼저 이렇게 왕이 된 성종은 오두, 오품, 오품 이상의 관료들에게 어, 나라에 대해서 나름대로 평가해보고 정치에 대해서 지금 현재 이 나라 고려의 정치에 대해서 평가해보고 옳고 그름을 한번 논해라. 예, 글을 써서 바쳐라라고 과제를 내주는 거죠. 어, 이 과제에 응답한 사람들이 이제 있었겠지만 그 중에서 신라 육두품 출신으로 자기 아버지와 함께 아버지 때에 이제, 어, 고려에 신라가 이제 고려로 투항을 했을 때, 통합됐을 때 그때 따라서 왔던, 음, 최승로, 최승로 이 사람이 이제 시무 이십팔 조를 올리는 거죠. 그게 이제, 어, 성종의 마음에 흡족했던 것 같아요. 성종의 마음에 쏙 들었습니다. 성종의 마음에 쏙 들어서 성종이 이 시무 이십팔 조의 내용들을 보고 이제 네 마음대로 한번 해봐라. 한번 날개를 달아준 거죠. 그래서 이제, 어, 최승로는, 음, 이것과 함께 당시 이렇게 이 앞에 앞선 오 대 임금 태, 해, 정, 광, 경종까지 오 대 임금의 정치에 대해서 평가합니다. 오조 치적평 또는 오조 정적평이라고 하는데요.
그 중에서도 이제 태조를 제일 높게 평가합니다. 태조는 사람을 자기 편으로 만들고 부릴 줄 알며 넓은 도량을 갖춘 훌륭한 군주입니다. 라고 높게 평가를 하면서 이런 임금이 되십시오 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제일 박하게 평가한 임금은 사 대 광종. 왜 그런지 아시겠죠? 왕권을 지나치게 비대화시켜서 신권을 제한했기 때문이겠죠. 어, 태조 왕건 때부터 계속해서 관리로 나가서 관직에 있었기에 최승로의 그러한 의견은 어찌 보면 이렇게 성종의 마음에 쏙 들 수가 있, 있었을 것 같습니다. 자기가 이렇게 여러 임금을 모셔봤는데 그 중에서 태조가 제일 괜찮더라. 이렇게 해라. 신하들의 의견도 들으면서 어, 백성들을 위한 정치를 펼쳐 주십시오 라고 했겠죠. 그 내용들은 주로 이렇게 선생님이 몇 가지 써놨습니다만, 지방 세력을 통제하고 지방관을 파견하고 유교를 진흥하고 불교 행사를 축소하고 토속적 신앙 의례를 폐지하십시오 등등입니다. 그럼 이 내용이 구체적으로 어떻게 나왔는지 좀 살펴볼까요? 성종은 음, 중앙정치기구를 이성육부체제로 만들고 정비했습니다. 이 내용은 뒤에 다시 나올 겁니다. 그리고 지방 세력을 통제하기 위해서 향리제도라는 걸 만들죠. 그래서 어, 지방의 그 호족들에게 호족들을 향리로 편성을 합니다. 여기에 이제 어, 포함이 되든지 빠지든지 중앙 귀족으로 올리고 지방 호족들로 남든지 뭐 그냥 호족도 향리로 향리로 해서 음, 향리로 정리를 하는 거죠. 향리제도를 마련해서 지방 세력들을 좀 정리를 했고 왕권을 강화시켜 갖고, 그 다음에 중요 지역에 십이 목을 설치해서 이곳에 왜관, 청컨대 왜관을 파견하십시오라는 주장이 있었는데 지방관리죠. 지방관을 파견합니다. 지방관을 파견하고요. 어, 유교 진흥을 위해서 먼저 유교 교육을 시켜야겠죠. 지방 인재들을 모아서 유학 교육을 시켜야 될 겁니다. 그래서 지방에 이제 경학박사, 의박사 같은 이런 어, 학자들을 파견하기도 하고, 그리고 국자감이라는 교육기관을 설치하는 거죠. 그래서 어, 향리의 자제들을 중앙에 불러서 교육도 시키고, 그 다음에 불교 행사 축소, 이건 연등회를 축소한다는 걸 이야기할 겁니다. 연등회를 축소시키고, 어, 팔관회, 토속주 신앙의례를 폐지했다라고 하는 것은 팔관회를 폐지하는 겁니다. 이건 음, 태조 왕건이 산천을 숭배하는 팔관회를 성대히 하라고 하는 훈요십조를 배척하는 거죠. 위배되는 거긴 한데 팔관회를 폐지합니다. 뭐 이런 등등의 활동들을 펼친 거죠. 그러니까 이 한번 유교 정치를 해보겠다는 최승로에게 제대로 날개를 달아준 거죠. 어, 물론 이렇게 성종 뒤에 목종, 그 뒤에 등극하는 현종 같은 경우에는 연등회와 팔관회를 다시 어, 화려하게 성대하게 거행하면서 나름대로 이렇게 음, 고려의 자주적인 문화정책을 펼치기도 했습니다만, 이때 전체적인 흐름은 성종의 전체적인 흐름은 유교 정치였고, 이건 이제 그 뒤에 고려를 음, 통치하는 기본 통치 이념으로 유교가 자리 잡게 됩니다. 어, 그 이외에도 음, 이렇게 성종 같은 경우에는 노비 환천법, 선생님이 어, 학습지에다 안 써놨는데 이런 것들도 시행합니다. 노비 환천법은 뭐 이런 비슷한 이름 뭐 들어보신 거 기억납니까? 네, 광종이 실시했던 노비 안검법의 반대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노비를 조사해서 불법적으로 노비가 된 애들은 해방시켜주는 게 노비 안검법, 이래서 지방 호족 세력들을 좀 통제하는 거였다면, 어, 노비 환천법은 그렇게 해서 풀려난 노비들 중에서 자신의 옛날 주인들을 욕하고 다니는 사람들을 다시 노비로 만들어버리는 거예요. 노비 왕건법이 신분질서를 너무 흐트러뜨리고 있다라는 주장을 좀 반영한 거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다시 노비로 돌려보내려버리는 뭐 이런 것들을 실시하게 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